오늘의 매물 소개 함께해 주실 전문가들 자리했습니다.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한식 이사 그리고 우원미 본부장 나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두 분의 전문가 모시고요. 네 가지 알찬 매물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매물 상담 번호도 공이 삼사사사에 오천팔 번 열려 있으니까요. 궁금한 점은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다시 장한식 이사가 준비한 세 번째 매물 만나보시죠. 네, 이번에는 강남구 역삼동으로 이동합니다. 이번에는 쓰리룸 다세대주택 만나볼 거예요. 지금부터 화면으로 자세한 정보 만나보시죠. 네, 역삼동의 쓰리룸 다세대주택입니다. 이 호선 역삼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고요. 실사용 면적은 육십육 제곱미터입니다. 사 층 나와 있고요. 매매가 사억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네, 임대가는 전세 시 사억 삼천만 원, 월세 시에는 보증금 일억 원에 월 백육십만 원이고요. 실투자금은 전세 시 삼천팔백만 원, 월세 시에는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네, 이번에는 공실 걱정 없는 역삼동 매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입지 여건부터 살펴봐 주시죠.
예, 우선 그 교통 입지를 보게 되면 이제 테헤란로에 있는 강남역과 역삼역 그리고 선릉역 이렇게 있죠. 그 중에 이제 역삼역에 이제 도보로 십 분 정도면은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특히나 이 강남역과 역삼역 이쪽 지역 강남의 직장이신 분들, 어, 직주근접, 어, 한마디로 말해서 걸어서 출퇴근이 가능한 그런 입지에 위치하고 있다. 또한 아울러서 강남역 주변과, 어, 역삼역 주변 그리고, 어, 한티역 주변으로는 해서는 상당한 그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특히나 그, 어, 롯데백화점과 이마트가 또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예, 상당히 좋은 입지 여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어, 이 지역은 또한 그 대치동하고 인접해 있죠. 그래서 우수한 학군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대부고, 단대부고, 진선여고, 휘문고 등등해서, 어, 학군이 상당히, 예, 좋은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준공이 돼서 또 이제 바로 입주도 가능하다고 들었는데요.
네.
건물 특징 짚어주시죠.
예, 건물은 이제, 에, 두 동짜리입니다. 어, 육 층짜리 총 스물아홉 세대 고급 다세대 주택입니다. 어, 외벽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좀 전에 처음에 보실 때 사진이 실제 사진입니다. 일 층은 전체가, 어, 필로티 주차장으로서 약 육백팔십 제곱미터, 그러니까 이백팔 평 정도가 다 주차장입니다. 그래서 넉넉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지난달에 이제 시월달 말쯤에, 에, 준공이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입주도 할 수가 있겠고요. 또한 그, 어, 전세나, 어, 월세 이렇게 또 필요하신 분들도 같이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육 층 중에 사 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실사용 면적이 육십육 제곱미터, 그러니까 이십 평 정도가 되겠고, 일반적인 그 아파트로 이제 따지게 되면은 이십팔 평 정도 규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 세 개의 고급 다세대주택이고요. 어, 거실 바닥과, 어, 텔레비전 놓는 한쪽 벽면 그쪽은 대리석으로 이제 천연 대리석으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실제 사진이 되겠습니다. 어, 유명 주방 가구 한샘 정품으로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고급 엘이디 조명을 비롯해서, 어, 고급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그, 어, 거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한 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가스레인지, 비데 등에서, 어, 기본적인 옵션이 또 설치가 되어 있, 있고, 특히나 이 역삼역 이 주변에 오 년 내지 칠 년 정도 된 다른 그 기존 주택보다도 가격이, 어, 좀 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고 그리고 고급 주택이라는 점에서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엔 개발 호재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남도 이제 끊임없이 호재가 이루어지는 지역인데, 네, 그럼 개발 호재와 투자 포인트 설명해 주시죠.
예. 예, 우선 그 개발 호재 본매물 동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삼성동의 국제교류 복합개발지구가 지금 공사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이천이십이 년에 준공 예정이 되겠고, 또 서쪽으로 가게 되면 서초동 그 삼성전자 뒤쪽으로요, 어, 그 롯데 칠성부지가 있는데 여기 이제 본격적으로 아마 내년에 개발 계획이 발표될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북쪽으로 가면은 이제 신분당선이 강남역에서부터 신사역 구간 우선적으로 이제 팔월 삼십일 날 착공을 해서 최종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정도에 개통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 남쪽으로 가게 되면은요, 어, 양재 우면 알엔씨디 개발 특구 지역이 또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약 삼만 명 정도, 어, 인구 유입이 되는 그 초대형 개발 사업이 이루어지는데 면적으로만 봐도 삼백만 제곱미터, 약 구십만 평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어, 개발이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이 강남 지역, 서초구 지역 앞으로 더욱더, 어, 살기 좋은 그런, 어, 도시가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 포인트는요, 강남 지역에 제-, 개발 호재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건물 수명 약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된 그, 어, 기존에 있는 주택 가격보다도 저렴한 수준으로 분양이 되고 있는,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서는 시세 차익용으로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세 놓고 투자하신다 그러면은 약 삼, 사천만 원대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강남 지역 월세 시장이 잘 발달되어 있고 월세 안 밀리는 동네로 역삼동이 또 손꼽히고 있죠. 그래서 월세를 놓게 된다 그러면은 약 팔 퍼센트대 높은 임대 수익도 얻을 수가 있겠고요. 반전세 이런 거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또한 강남의 직장이신 분들 직주 근접 걸어서 출퇴근할 수 있는 내 집 마련도 이번에 한번 하시면 좋겠고요. 끝으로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가격은 사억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어, 전세가 사억 삼천만 원, 그리고 보증금 일억에 백육십만 원, 어, 전월세 시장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출은 이억 구천만 원까지 가능하겠고요. 따라서 실제 투자 금액은 전세 놓고 투자하신다 그러면 약 사천만 원 정도면 되겠고, 월세는 일억 칠천만 원, 실입주도 전세, 어, 대출 고려하시고, 어, 일억 팔천만 원 정도 이상 투자하시면은, 어, 내 집 마련도 같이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강남구 역삼동의 신축 쓰리룸 다세대 주택까지 만나봤습니다. 네, 저희 시간 관계상 방송 중 상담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상담받지 못하신 분들 위해서 세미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네, 주제는 임대사업 전망과 소액 투자 전략입니다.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용석 대표, 조진희 본부장이 진행하는 세미나고요. 네, 서울에서는 십일월 칠일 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 부산에서는 십일월 십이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세 시 사이 진행됩니다. 네, 장소는 접수 시에 안내해드릴 거예요. 참가 신청은 공이 삼사사사에 오천팔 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상담 함께해 주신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용석 대표가 진행하는 세미나인데요. 세미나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어, 오늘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임대사업자 수가 굉장히 예, 많아지고 있는데, 자, 거기에 따른 어, 투자 전략을 좀 어, 깊이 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또 어, 앙코르 부산 세미나가 이제 다음 주 토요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어, 또 부산, 울산, 뭐 어떤 경상권에 계신 분들이 또 참여를 많이 해주신다면 어, 또 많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 고민 있으신 분들 세미나에 대한 문의는 공이 삼사사사에 오천팔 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상담 함께해 주신 전문가는요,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용석 대표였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도 방송 중에 다양한 상담 함께 나눠봤는데요. 저희가 전해드리는 내용은 참고 자료들입니다. 부동산 가치에 대한 전망이 반드시 보장되는 건 아니고요. 투자 책임은 시청자 여러분 몫이라는 점 양지시켜드리겠습니다.